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것은 실로 여러가지 변신을 해보는 겁니다. 거북이, 비행기, 고무줄, 그리고 야구 배트, 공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 가지고 엄지 새끼 끼고 가운데를 찔러서 실놀이의 기본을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이 상태로 엄지 가지고 가운데 줄 앞에 거를 이렇게 낍니다. 새끼 가지고는 가운데 줄 밖에 걸 이렇게 끼지요. 이 상태로 엄지 가지고 새끼 거에 안에 있는 줄을 이렇게 낍니다. 이 상태로 새끼를 놓죠. 놓고 이제 이번에 다시 우로해서 엄지에 있는 안쪽 거 실을 낍니다. 이 상태로 이제 엄지를 놓죠. 놓고 새끼에 있는 안에 있는 줄을 이렇게 낍니다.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이 상태로 왼손에 있는 줄을 오른손으로 가운데 있는 줄을 이렇게 옮깁니다. 옮겼죠? 옮긴 상태로 안쪽에 있는 실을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빼요. 빼고 아까 옮긴 손가락의 손을 다시 이렇게 끼면은 자, 거북이 모양이 됐습니다. 거북이 모양이 됐죠? 이 상태로 가운데 손을 놓습니다. 놓은 상태로 자, 여기 중간에 겹쳐진 데를 딱 해가지고 끼세요. 끼면은 고무줄이 됐습니다. 쭉쭉 늘어나는 고무줄이 됐죠? 이 상태로 자, 새끼는 새끼로, 엄지는 엄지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빼세요. 빼가지고 쭉 잡아당기면은 자, 비행기가 됐죠? 비행기가 됐습니다. 다시 이 두 손가락을 딱 반대 손에다 이렇게 다 집어넣어 보세요. 집어넣어가지고 딱 하면은 예, 겨울 모자가 됐네요. 겨울 모자. 그 다음에 가운데로 이렇게 딱 빼면은 야구 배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손을 빼서 줄을 이렇게 동그랗게 하면은 야구공이 됐네요. 공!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엄지 새끼 끼고 가운데를 껴가지고 실놀이의 기본을 만듭니다. 이 상태로 엄지 가지고 가운데 줄에 앞에 걸 끼고 새끼 가지고는 가운데 줄 밖에 걸 끼죠. 이 상태로 엄지 가지고 새끼에 있는 안쪽 줄을 이렇게 낍니다. 이 상태로 새끼를 놓죠. 놓고 나서 우울해서 새끼로 가지고 엄지의 안쪽에 있는 줄을 이렇게 낍니다. 그 다음에 엄지를 놓죠. 그 다음에 다시 새끼에 있는 안쪽 줄을 이렇게 잡습니다. 이 상태로 왼쪽에 있는 가운데 있는 줄을 오른쪽에 놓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안쪽에 줄을 이렇게 빼세요. 빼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다시 실을 다시 이렇게 반대쪽으로 하면은 이제 거북이 모양이 되죠. 이 상태로 다 빼면은 여기 겹쳐지는 걸 볼까요? 여기 겹쳐지는 쪽에서 이렇게 쫙 겹쳐지는 쪽으로 해서 딱 깨면은 고무줄이 돼요. 이렇게 고무줄이 되고, 다시 자, 새끼는 새끼는 엄지로 이렇게 끼고 딱 손을 내리면은 비행기가 됩니다. 다시 두 줄을 안쪽으로 이렇게 끼면 겨울 모자가 되거든요. 이 상태로 다시 두 개 줄을 이렇게 빼면은 야구 배트가 됩니다. 그리고 야구 배트가 되죠. 야구 배트가 됩니다. 이 상태로 손을 빼고 두 번 그렇게 말면은 공이 됩니다. 감사합니다.